쓰리, 투, 원, 큐! 너 같이 해야지. 쓰리, 투, 원, 큐! 안녕하세요. 네, 긍정은 티비의 긍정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의 컨텐츠 우리 파트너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가 오늘 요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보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만들게 되었습니다. 이름하여 바디키 즉문즉답 따라! <laughs> 네, 우리 파트너가 얼마 전에 바디 프로필을 찍었답니다. 너무나 예쁜 몸을 갖고 이제 촬영을 했는데 이 바디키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어떻게 다이어트를 했는지 경험치에 대한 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섭외를 하게 되었습니다. 소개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서울에서 사업하고 있는 에이비오 임태경입니다.
<laughs> 네, 오늘 다이어트 관련돼서 우리가 인터뷰를 할 건데 한편으로는 못 끝낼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너무나 이야기할 것이 방대하기 때문에. 그래서 어, 제가 질문을 하고 대답하는 형태로 진행을 할까 합니다. 자, 첫 번째 질문. 다이어트를 하게 된 계기, 바디 그 프로필을 찍게 된 계기는 뭐예요?
음, 항상 저희가 목표를 가지고 사업을 하잖아요.
음.
어, 근데 뭔가 단기적으로, 어, 외적인 모습도 중요하니까 뭔가 보여주고 싶은 어, 게 무엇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, 아, 바디 프로필을 찍어봐야겠다.
음. 음.
어, 강력하게 단기적으로 효과적이게 보여줄 수 있는 외적인 변화의 어, 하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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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팔이, 살이 하나도, 하나도 없네요.
네.
나는 퍼프를 넣어서 <laughs> 가렸는데. 어, 부럽네요. 자, 그러면은 before after 사진을 공개해 줄 수 있나요?
어, 네, 굉장히 창피하지만 당연히 공개해드릴 수 있습니다.
어.
<laughs>
따라! 자, 여기 옆에 지금 여기에 이제 사진이 나갈 건데, before 사진은 몇 달 전 사진이에요?
어, 이월 달 사진이에요. 이월 일일에 사진이에요.
어, 이천이십일 년 이월, 이월 달에 찍은 사진이고, 지금 공개합니다.
네네. 네.
바디 프로필 사진. 뚜둥! 따! <laughs> 연예인이진 않나요? 연예인이지 않나요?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. 얼마 만에 저렇게 찍은 거죠?
어, 칠십 일 걸렸고요. 저 사진은 사월 십일일 날 찍었습니다.
음. 음. 그러면 바디키 프로그램을 통해서 계속 이렇게 비타민도 섭취하고 식이조절도 하고 했던 거죠?
네네, 그렇죠. 네.
어, 어, 과정을 얇-, 짧게 소개해 주세요.
어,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,